샤키의 집이군요. 우편 배달차예요.
이, 자, 샤키, 이거 먹어라. 이, 이, 지금이야.
안녕하세요, 집배원 아저씨.
어, 고양이, 어, 이크에게 소포요. 여기 서명해 주세요. 빨리요. 시간이 별로 없어요. 빨리.
웬일이야, 소포라니. 네, 서명하죠.
아,
이게 뭘까?
아유, 제발 여기다 서명해 주세요. 빨리, 빨리.
아, 정말 미안해요. 바보같이 오늘은 뭘 자꾸 흘리는군요. 됐다. 어, 이게 뭐야? 볼펜이 다 닳았어요. 아, 걱정 마세요. 여기 어디에 딴 볼펜이 있을 거예요.
어, 됐어요. 그냥 놔둬요.
야, 설레네. 아저씨가 뭘 가져오신 걸까? 이크야, 왔구나, 왔어. 정식 말랑이 베어즈 증기기관 터보 십 단짜리 뜀뛰기대야. 멋진 기계라고. 말랑이 베어즈 사탕종이 삼천만 장을 열심히 모은 보람이 있었다. 한번 시험해볼까? 어, 맙소사, 혼났네. 어, 이런 샤키, 내가 너네 집을 좀 부셔놓은 것 같구나. <laughs> 자, 재건축하는데 버텼어. 어, 거기서구나, 샤키. 걱정했어. 어?
아, 됐어, 행크. 집 없는 동물 오늘 할당량 채웠다고.
그래, 동물보호소로 데려가자고.
보호소라고? 걱정 마, 샤키. 이건 신분 확인에 착오가 생긴 거야. 우릴 집 없는 동물로 오해한 거라고. 너 개 면허증 갖고 있잖아.
도서관 이용권, 개 면허증.
봐, 나도 갖고 있어. 면허증이 있으니까 우린 아무 일 없을 거야.
아, 이거 어떡하지? 미안하다고 말한다고 우리 지갑이 돌아오진 않겠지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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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지 마!
집 없는 동물들을 너무 사랑한 게 문제야.
엄마한테 보내드리게 한 장 더 빼줄 수 없어요.
개하고 고양이 구치소가 지금은 꽉 차서 여기서 좀 기다려야겠다.
그게 참 친절하시군요. 저는... 잠깐만요, 교도관님. 있잖아요. 어, 착오가 좀 있었어요. 우리는...
너희들 얘기는 듣고 싶은 생각 없어. 잔말 말고 돌이나 깨라고.
그래서 돕는 건 좋은 일이니까요. 자, 샤키, 이 오해가 풀릴 때까지 저 아저씨 도와줄 겸 돌이나 깨자 우리. 오, 저기 좋은 게 있다. 아, 미안하단 말을 한다고 머리 아픈 게 없어지진 않겠지만 샤키, 정말 미안해. 안녕.
동물 보호소예요.
쓰레기통 하나만 더 손댈게, 하나만 더 쓰러뜨리고 그 다음에 손 씻겠다 그러더니 이 꼴이 됐잖아요.
어린 소녀의 아이스크림을 꼭 뺏어 먹어야만 했니? 왜 내가 용돈을 적게 줬어?
어, 로스코, 자동차를 훔치면 또 잡혀간다고 말렸.
그래 그래, 운이 나빠서 경찰차를 잘못 건드렸어. 순찰차는 훔치기 아주 쉽더군.
아나벨, 면허증을 못 찾으면 집 없는 동물이 아니란 걸 증명할 수가 없어. 길에다 떨어뜨렸는데 아나벨이 찾아줘. 안 그러면 우린 여기서 나가지 못해.
어우, 이크, 네가 오랫동안 이 끔찍한 보호소에 있어도 난 널 좋아할 거야. 여기서 몇 년을 보낸다 그래도 상관없어. 여기서 무슨 일을 당한다고 해도 말이야. 네가 늙고 백발이 된다고 해도 언제까지나 널 기다릴 거야. 적어도 다른 친구를 찾을 때까진.
아, 그게 어, 어, 아, 참 고마워 아나벨. 그렇지만 우린 여기서 오래 있지 않길 바라거든. 네가 우리 면허증을 찾아줬으면 좋겠다.
어우, 면허증은 신경 안 써도 돼, 이크. 내가 만든 특별 케이크로 니들 금방 나올 수 있을 거야.
듣기만 해도 고맙지만 케이크를 지갑 속에 넣기는 어렵잖니. 우린 면허증이 꼭 필요해.
어, 맞아, 샤키. 너의 비밀 요리법으로 케이크를 만들었어. 파이를 넣어서 말이야.
어, 어?
자, 고양이 이크, 네 어머니 아나벨이 이걸 놓고 갔다. 솔직히 네 어머니는 정말 에, 정말이지.
여신같이 잘생긴 분이죠?
뚱뚱해.
그래요?
어, 참 그래, 샤키, 네 사진이 나왔어.
됐다. 케이크에서 줄톱을 꺼내 철창을 자르고 빠져나가는 거야. 만져준다. 줄톱이 잡혀. 여기 어디쯤 찾았다. 어, 서류 파일이잖아.
아, 모르겠어, 샤키. 좋은 생각이 안 나. 이거 좀 드세요, 두더지 모티머씨.
이거 고마워. 케이크 좀 먹고 싶었는데.
우린 이 감방에 꼼짝없이 갇혔어. 바닥은 부드러운 흙이고 교도관들은 여길 채광장비 저장소로 쓰고 있어. 우린 세계 최고의 탈출 명소인 두더지 모티머하고 같이 갇혀있지. 자유는 바로 옆에 있는데 이 시멘트 벽 밖에 터널 안에서처럼 바깥 생각만 나. 근데 좋은 생각이 나질 않아. 한 가지도 파낼 수가 없어. 마치 아니, 가만히 있어봐, 샤키. 아, 저긴 채광 장비가 있지. 탈출 명소 두더지 모티머, 부드러운 땅바닥, 아, 텔레비전 파리는 거. 샤키, 좋은 생각이 났어. 교도관, 교도관!
왜 이 무면허 도둑 고양이야? 또 이번엔 무슨 일이야? 예?
아, 저쪽에 여자분이 개 샤키를 밀치고 어, 어, 실수로 케이크를 좀 먹었는데 그러다 넘어졌어요. 아, 배가 몹시 아프대요.
아이고 머리야, 아이고 머리야, 아이고 아이고.
아니, 머리가 몹시 아프다고요? 아, 우리 셋이 택시 타고 멀리 떨어진 병원에 갈 수 없을까요? 금방 돌아올게요.
저건 여자가 아니고 두더지 모티머야. 무슨 장난을 하는 거야 이게?
아, 그건 또 몰랐네. 모티머군요. 제 실수예요. 귀찮게 해서 죄송해요.
여자가 쓰러졌다니 나 원참. 니들 날 뭘로 보는 거야?
아, 미안해. 어떻게 된 셈인지 똑똑한 교도관이 우리 계획을 알아차렸어. 아, 샤키, 기운 좀 내. 다 잘 될 거야. 우린 똘똘 뭉쳐야 돼. 음악을 들으면 기운이 날지 몰라. 어, 어. 미안하다는 말로 다리 아픈 게 낫진 않겠지만.
이야, 구멍이 생겼다. 이쯤에 도망가자.
아, 샤키, 진정해. 진정하고 그 삽으로 땅굴을 파서 도망치는 게 좋겠다. 아이.
뭐야?
아, 내가 땅속에 너무 오래 있었네. 벌써 겨울이잖아.
네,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 카메로에게 패스한 거 카메로 잡았어. 아다르에게, 아다르 드디어 쐈습니다. 카메로 퍽을 받아서 슛!
음, 푸.
카메로 골입니다. 메트로폴리스의 득점입니다.
야, 저것 봐. 우리 면허증이야. 샤키, 이것 봐. 봤지, 샤키? 내가 뭐랬어. 믿음을 가지고 서로 뭉치면 잘 될 거랬지. 어?
그래도 오늘은 배운 게 많아. 동물보호소에 가정과 사랑이 필요한 외롭고 처량한 집 없는 동물이 많다는 거. 자유는 멋지다는 거. 앞으로는 소중하게 생각할 거야. <laughs>